청와대 오찬 불참, 이정현 임명, 국민의힘이 지선 패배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아사진미디어 조선혜입니다. 오랜만에 국민의힘 이슈 가져와 봤습니다. 청와대 오찬 불참과 이정현 전 새누리당 대표 임명이 하루 만에 일어났습니다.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청와대 오찬 회동을 한 시간 앞두고 불참을 통보했습니다. 또 국민의힘은 이정현 전 새누리당 대표를 육삼 지방선거 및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공천관리위원장에 임명했습니다. 모두 십이일 오늘 하루 벌어진 일입니다. 국민의힘이 강경 지지층인 윤어게인의 기조에 맞춰 육삼 지방선거 시동을 거는 모습을 보이면서 수도권 지역 패배 가능성이 더욱 짙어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십이일 오전 열한 시께 갑자기 그, 어, 속보가 뜨는 게 아마 최고위 회의, 비공개 회의 중에 떴던 것 같아요. 내용이 뭐였냐면 이재명 대통령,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청와대 오찬 회동을 취소한다는, 불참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한 시간 앞두고 일방적으로 이제 통보를 한 건데, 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아무리 봐도 오늘 오찬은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 두 분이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한 손으론 등 뒤에 칼을 숨기고 한 손으론 악수를 청하는 것에 대해 응할 순 없는 노릇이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오찬 회동 제안을 어제 오전에 받았다. 시기적으로 또 형식이나 의제로 봤을 때 적절치 않은 측면이 있었지만 그래도 설 명절을 앞두고 민생을 함께 논하자는 제안에 적극 수용하겠다는 답을 드렸다. 그런데 어제 민주당은 법사위에서 재판 소환을 허용하는 법률과 대법관을 증원하는 법률을 일방적으로 통과시켰다고 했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다. 대통령과 오찬이 잡히면 반드시 그날이나 그 전날에는 이런 무도한 일들이 벌어졌다. 우연도 겹치면 필연 이러면서 정말 청와대에서 법사위가 그렇게 강행 처리할 것을 몰랐다면 정청래 대표에게 묻겠다. 정청래 대표는 진정 이재명 대통령의 엑스맨인가? 대통령을 위해 여당 대표가 선택한 설 명절 선물, 그리고 야당 대표를 위해 준비한 대통령과 여당 대표의 설 명절 선물은 너무도 참혹하다고 했습니다.
엄청 세게 얘기했죠. 칼을 숨기고 악수를 하는 거에 응할 수 없다고. 뭐 또 다른 얘기도, 모래로 지은 밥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기사, 기사 너무 길어져서 다 쓰지는 않았고요. 아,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 장동혁 대표 만나는 장면 사진 넣어봤습니다. 어, 근데 장동혁 대표가 아침에 최고위원 모두 발언 때는 좀 달랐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 참석을 하겠다는 입장을 명확하게 밝혔어요. 오늘 저는 대통령, 여당 대표와 함께 오찬 회동을 갖는다. 단독 영수회담이 이뤄지지 않은 것은 아쉽지만 대통령께 제가 만난 민심을 생생하게 전달하려고 한다. 오늘 회동에서 국민의 목소리를 충실하게 전달하고 우리 당의 대안과 비전도 제시하겠다. 어렵게 이뤄진 회동이 충분한 성과로 이뤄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다. 민생 얘기하겠다. 왜냐면 이제 여야가 <clears throat> 너무 심하게 지금 대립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좀 차치하고 화합의 그 시간을 보내겠다라고 한 것 같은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칼을 들고 악수하자고 하는 거에 응할 수 없다. 말이 완전 달라졌죠. 왜 그랬냐. 장동혁 대표가 최고위에서 얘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 이제 최고위원들이 줄줄이 이제 발언을 하는데 거기서 엄청난 그 반대 의견이 나왔습니다. 신동욱, 김민수, 양향자 최고위원 등이 그 공개 발언을 하면서 당대표 오찬 회동 참석하지 마라, 반대한다, 이렇게 한 거예요. 특히 신동욱 최고위원이 말씀 되게 길게 하셨는데 정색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참석하시면 안 된다. 그 민주당에 음, 덮고 가자는 그 분위기에 그 활용돼서는 안 된다. 약간 이런 그 취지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김민수 최고위원도 그렇고 뭐 양향자 최고위원까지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결국에는 이걸 수용을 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clears throat> 재검토, 그 청와대 오찬 회동 참석 검토, 재검토 뭐 이런 식으로 속보 떴었는데 나중에 한 열한 시쯤 되니까 그냥 불참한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날 최고위에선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이 직전에 어, 이정현 전 새누리당 대표를 공천관리위원장 임명하는 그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아, 육삼 지방선거랑 이제 재보궐선거에서 그 공천관리위원장, 이제 공천의 키를 쥐고 있는 사람을, 키를 쥘 수 있는 사람을 이정현 전 대표를 <laughs> 임명을 한 겁니다. 최고위에서 바로 의결을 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뭐라고 했냐면, 이날 최고위 모두 발언에서 한 얘기입니다. 아, 그 회동 관련해서 얘기하기 직전에 한 얘기입니다. 이정현 대표는 우리 당 당직자 출신이자 지역주의의 벽을 용기 있게 허물어온 존경받는 정치인이다. 우리 당의 험지인 호남에서 두 차례나 국회의원에 당선돼 통합과 도전의 가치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셨다. 또한 지난 정부의 지방시대위원회 부위원장을 역임하며 지방분권과 국가균형발전 전략을 앞장서 이끄셨다. 특정 계파에 얽매이지 않고 당의 외연을 확장해온 정치적 궤적과 중앙과 지방을 아우르는 풍부한 정책 경험이 우리 당이 지향하는 공천의 지향점과 합쳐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정현 전 대표 사진 퍼왔습니다. 이정현 전 대표가 누구냐? 친박을 넘어서, 넘어선 진박으로 분류되는 인물입니다. 진짜 친박계. 곡성 출신이시죠? 십팔 대 총선 비례, 십구 대 이십 대 총선 전남 순천에서 활동하신 분이고, 박근혜 정부에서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박근혜 청와대에서 정무수석 비서관, 홍보수석 비서관, 그리고 보수정당 최초의 호남 출신 당대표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우신 분입니다. 자, 근데 이후에는 바로 또 친윤으로 그 탈바꿈을 하십니다. 윤석열 정부 시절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 부위원장 지냈고, 초대 그 지방시대위원 부위원장 하시고, 아, 또 이제 그 전직 대통령 윤석열 씨의 계엄 이후 <laughs> 조기 대선에서 또 활약을 펼치셨는데요. 국민의힘 후보로 출마를 하겠다고 해놓고 철회했습니다. 그리고 한덕수 전 국무총리 캠프가 이제 꾸려지면서 그 대선 경선 당시에 캠프 대변인으로 하셨고, 이후에 이제 김문수 후보로 이제 국민의힘 후보가 김문수 후보로 되면서 공동선대위원장도 하셨습니다. 장동혁 대표 체제 출범 이후에는 국민의힘 광주 전남 미래 <clears throat> 산업전략특위 위원장을 한 일주일 전에 맡으셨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찾아보고 나서 놀랐습니다.
이정현 전 대표는 뭐 세대교체, 시대교체, 정치교체, 주, <laughs> 말이 그러네요. 예. 정치교체가 실질적으로 이뤄지길 소망한다. 청탁과 전화 한 통으로 공천이 결정되는 일 없이 경쟁 속에서 평가받게 될 것이라고 본인 페이스북에 오늘 소회를 밝혔습니다. 근데 이분이 호남 출신이라고 오늘 그 이정현 전 대표가 공관위원장으로 그 임명됐다는 속보를 볼 때 호남 출신이라는 걸 되게 많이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다른 언론사에서. 근데 이분이 호남 출신이긴 한데 진박 친윤 이미지가 훨씬 더 강하다고 저는 봅니다. 특히 진박 이미지가 아주 강한 그런 분이 이번 다가오는 선거를 이끌겠다고 한 건데, 또 눈여겨봐야 될 건 일월 이십이일 지난달 장동혁 대표 단식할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회 로텐더홀 단식 농성, 농성장에 방문을 하셨죠. 그래서 팔 일째 되는 날 오셨는데 이제 그만하시죠 이러니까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laughs> 당선, 아니, 단식을 바로 중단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단식을 중단시켰네 라면서 다들 놀랬습니다. 네. 기자분들은 다 놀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약간 출구 전략 없이 계속 <laughs> 단식을 이어오던 상황이라서 어떻게 끝내려나 어떻게 끝내려나 했는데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 바람에 아, 이거 심상치가 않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나왔다. 그런데 이정현 전 대표가 진박, 진박이라는 말로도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 호남에서 한참 그 보수정당인데 호남에서 정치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 진박 중에 진박이라고 저는 보는데 이분이 공관위원장을 받았다. 아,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이 정부 여당과의 협치를 포기하는 한편 오늘 청와대 오찬 결국에는 다 취소됐습니다. 그 정청래 대표도 불참한다고 해버리고 청와대에서는 뭐 아쉽다 이런 정도의 <clears throat> 그 메시지를 내서 오찬이 아예 취소가 됐는데 습니다. 아, 협치를 포기하는 한편 진박 친윤 인사를 공천 사령탑에 올린 것은 이번 선거에서 강경 지지층인 윤 어게인의 뜻을 적극 수용하겠다는 의사를 드러낸 것과 다름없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런 기조가 계속된다면 수도권 지역에서 힘들겠죠. 안 그래도 힘들겠다고 했는데 정말 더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좀 재밌었던 게, 재밌다고 표현하긴 좀 그렇고 좀 특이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원래는 이제 그 장동혁 대표의 진짜 그 의중은 오늘 오찬 회동에 참석하는 거였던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는데 민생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다고 밝힌 상황이었는데 최고위원들이 다 반대를 하니까 그대로 수용을 한 거죠. 그 상황에서 보면은 장동혁 <laughs> 어떤 분이 저한테 장동혁 대표는 그 정치를 하면서도 여러 가지 페르소나가 있는 것 같다. 그 저희가 직장인으로서의 페르소나, 집에서 딸, 아들로서의 페르소나 뭐 이런 거 등등 있지 않습니까? 근데 보통 하나의 <laughs> 한 곳에 하나 정도 이제 가지고 가는데, 장동혁 대표는 정치를 하면서도 여러 최소 두 가지 이상 페르소나가 있는 것 같다. 그 본심은 이거고 정치를 할 때 유리한 건 이거야. 이게 부딪히잖아요, 서로. 그러면서 한 번씩 이거 <laughs> 혼란을 그 드러내는 장면들이 있는데, 오늘의 그 청와대 오찬 불참이 약간 그런, <laughs> 그런, 어, 속마음이 좀 드러난 사건 아니었나 싶은 생각도 들었고요. 뭔가 그렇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다시 한번 국민의힘의 그 메인스트림으로 등장을 하는 것 자체도 되게 <laughs> 충격적인 일이고, 예. 근데 또 최근에 또 신기하게 봤던 건 김민수 최고위원이 또 윤어게인으로 안 된다 뭐 이렇게 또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다, 다음에 직후에 다시 한번 또 다른 그거랑 또 반대되는 정반대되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선거 전략에 대해서 다들 좀 아직 명확하게 딱 굳혔다기보다는 계속 그 고민을 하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 오늘 그 많은 최고위원들이 반대를 했다 할지라도 장동혁 대표가 뭐 그건 그거고 협치는 협치니까 갔다 오겠다. <laughs> 밥 한 끼 먹는데 <laughs> 왜 그러냐라고 했다면 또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그 시계가 어떻게 또 흘러갔을지. 보니까 또 오후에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laughs> 계속 뜨는 속보가 국민의힘에서 이제 모든 법안에 또 필리버스터 하겠다고. 이게 참 국민의힘은 <clears throat> 기사를 가끔씩 이렇게 보고 준비하고 쓰고 또 영상 촬영도 하면서 느끼는 건데 <laughs> 왜, 왜 이렇게 자꾸 똑같죠? <laughs> 도돌이표 안에 도는 것 같습니다. 좀 최근에는 제가 그 작년 팔월, 그러니까 작년 칠월 창간하고 팔월부터 한 십이월까지 쭉 그 국민의힘 그 윤어게인 절연하십시오. 정말 몇 번의 기사를 통해서 그 주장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때만 해도 혼자 그 약간 바위에 계란 던지는 것처럼 안 되더라도 얘기해보자 약간 이런 마음이었는데, 최근에는 거의 대다수의, 심지어 조선일보 같은 어, 통상적으로 그 보수, 보수 언론이라고 불리는 곳들까지 좀 빨리 절연, <laughs> 절연하십시오. 거의 뭐 지금 그 처절하게 처연하게 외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제가 갈팡질팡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뭔가 장동혁 대표나 최고위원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그 내적 갈등, 외적 갈등, 개, 개개인의 내적 갈등도 있는 것 같고 모르겠습니다. 아, 또 모든 법안 필리버스터를 하면 이거는 또 여러 가지 쟁점적인 법안도 있겠지만 민생 법안까지 또 이제 뭐 물리적으로 막지, 막지는 못, 못하겠습니다만 처리를 지연시키는 상황이 되는데, 장동혁 대표는 오늘 민생 관련 대통령과 여당 대표의 얘기를 그, 그러니까 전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적어도 민생 관련해서는 우리가 최대한 <laughs> 협치를 하겠다라고 할 의사를 공표까지 한 상황이었는데, 이게 지금 갑자기 또 필리, 모든 법안 필리버스터라니 또 되, 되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난 작년 팔월, 그러니까 그 뒤로 여러 소수 그 소장파 의원들이 그 대국민 사과도 하시고, 심지어 장동혁 대표도 일월 둘째 주였나요? 일월 초반에 구체적으로 윤어게인 절연하겠다고는 아닌가? <laughs> 거의 그 비슷한 뉘앙스로 발표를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또 그 뒤로 행보는 또 너무도 달라서 모르겠습니다. 저도 무슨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건지.
하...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장동혁 대표의 두, 두 가지의 페르소나를 말씀드릴 때 그 제가 국민의힘 어떤 여성 의원에 대해서도 약간 비슷한 얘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는데 그런가 싶어서 쭉 그분의 행보를 좀 유심히 봤는데 그런 거 상관없더라고요. <laughs> 결국에는 본인의 본심과 정치인으로서 이제 가야 되는 방향이 만약에 다른데 이걸 두 가지가 한 번에 이런 모습, 한 번에 이런 모습 이렇게 막 겹치는 부분을 보이다가 결국에는 이 한 가지를 정해서 <laughs> 정치인으로서 생존할 수 있는 그 길로 가시더라고요. 그 본인의 본심은 별로 상관없고 드러나는 언행에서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그 언행을 하는 분의 그 성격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판단하기 때문에 본심이 어떻다 하더라도 그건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드는 생각은 충돌하고 있을 때 선택을 잘 하셔야 하지 않나. 충돌 자체를 마지막 기회로 그 본인 스스로 한번 그 좀 진지하고 어 뭐라 그럴까 진지하게 성찰해서 잘 선택을 하셔야. 뭐 제가 그 다음까지 얘기하는 건 너무 주제 넘는 얘기인 것 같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